너 삼십사 킬로그램 맞아? 어. 더 찐 것 같은데? 체중 재봐.
삼십사 킬로그램 맞아.
안녕하세요. 스트롱펄스 시니어 인스트럭터 POWERZONE 윤PD입니다. 동기부여, 정보 제공 두 가지 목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POWERZONE 윤PD입니다. 코로나 덕분에 이 주간의 휴일을 갖게 되었습니다. 휴가 계획이 무산되었지만 가급적 외출은 자제하며 못 읽었던 책도 읽고 아이들을 돌보며 지내고 있습니다. 바벨 운동은 할 수는 없지만 맨몸 운동 그리고 캐틀벨을 이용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간단한 운동 루틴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푸시업하기입니다. 두 발은 어깨 넓이 혹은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양손은 어깨 넓이에서 멀면 멀수록 가슴 부위에 발달이 많이 되고 손 넓이를 좁히면 좁힐수록 삼두 근육의 발달을 유도합니다. 이 동작에 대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푸시업 할 때는 전완이 지면과 수직을 유지하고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넘어갈 때는 고관절과 무릎 관절에서만 굴곡, 신전이 일어난 상태에서 동작이 진행되도록 노력합니다. 다음 동작은 런지입니다. 다양한 런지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는 런지 동작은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진심입니다.
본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요가 매트 혹은 쿠션이 필요합니다. 체중이 가벼워 자극이 오지 않는다면 살아있는 웨이트, 책가방이나 캐틀벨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동작에 설명해 드렸고요. 운동 강도는 반복 횟수 혹은 세트 수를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점진적으로 올립니다. 혹은 쉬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며 운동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에 홈트레이닝으로 체력을 가꾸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POWERZONE 윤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